녹음러 삼십 문답 쓰리, 투, 원, go!
쓰리, 투, 원, go!
이름, 성별, 몇 살이야?
오리부대 여자, 스물넷, 매력쟁이, 다 좋아요.
어떤 성격? 좋아하는 목소리. 자기 목소리 좋아해?
응?
그럼 내 목소리는?
네, 좋아.
대답해줘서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좋아하는 노래, 좋아하는 아티스트, 녹음 경력은?
드림, 악동 뮤지션, 한 달?
여기 좋아하는 사람 있어?
네!
어떤 사람일까?
으흐.
자세한 설명 부탁해!
그건 바로 당신이에요. 빵빵빵!
직업, 혈액형, 키, 생일, 좋아하는 건?
유치원 교사 A형, 백오십팔 점 칠! 구월 십삼일. 내 사람들, 키보드 워리어, 방송, 파스텔톤?
싫어하는 건? 취미, 무슨 색 좋아해? 이상형은?
나 같은 사람.
카페 재밌어?
아니요.
어떤 점이?
너무나 조용해.
가장 부르고 싶은 노래!
달달한 거.
듀엣 있어?
아니요.
듀엣 하고 싶어?
네!
그럼 자기를 막 어필해주세요!
안녕하세요. 아프리카의 유튜브에서 활동하고 있는 게임 못하지만 즐겨하는 오리입니다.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. 애정합니다. 아뚜 아뚜.
마지막으로 재미있으셨나요?
네!
네, 감사합니다. 그러면 나중에 꼭 들려주세요.
어디를요?
와.
와.